안녕하세요, 판나코리아의 dk 디그다그입니다. 네, 여러분들 축구하면 어떤 브랜드가 떠오르시나요?
나이키, 아디다스, 푸마.
그리고 또 네, 뭐 그 외에 정말 다양한 브랜드들이 많은데요. 제가 하고 있는 길거리 축구 스트릿사커에는 몬타 스트릿이라는 브랜드가 있습니다. 오늘 그 몬타 스트릿이 어떤 브랜드인지 한번 만나보러 가시죠. 네, 영상 잘 보고 오셨나요? 이 몬타 스트릿이라는 브랜드는 네덜란드 암스테르담에 기반을 두고 있는 street soccer 브랜드입니다. 여러분들, 에드가 다비즈라는 축구선수 아시나요?
네.
과거 유벤투스와 에이씨 밀란, 뭐 바르셀로나, 토트넘 등 유수의 월드 클래스의 클럽들에서 뛰었던 네덜란드 태생의 그 선글라스, 고글을 쓰고 있는 그 선수가 만든 브랜드입니다. 여러분들 혹시 에드가 다비즈가 어디서 데뷔한지 아시나요? 이렇게 물어보면 다들 아약스라는 말을 하겠, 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하지만 에드가 다비즈는 아약스가 아닌 네덜란드 암스테르담의 길거리에서 축구를 시작했습니다. 즉 그의 태생은 길거리라고 볼 수 있죠. 그가 은퇴 후에 street soccer를 즐기려고 하고 프리스타일 축구를 즐기려고 하는 젊은 친구들을 위해서 패션 그리고 공 등 다양한 축구 장비들을 만들기 시작한 것이 몬타 스트릿이라는 브랜드입니다. 오늘은 특별히 몬타 스트릿 브랜드 중에서 네덜란드로부터 국제 배송을 받은 몬타 백팩을 언박싱하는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네덜란드라고 써 있습니다. 자, 네덜란드는 이 테이프도 좀 다른 걸 쓰나봐. 엄청 안 뜯기네. 우리나라랑은 다른가 봐, 테이프 질이. 자, 나왔습니다. 이렇게 생긴 백팩인데요. 안에 또 뭐가 있나 한번 볼까요? 네, 보면 몬타 주니어, 이거 주니어라 써져 있는 건데 몬타 스트릿 라인 중에 하나예요. 주로 이제 유소년이나 뭐 청소년들이 입는 건데 뭐 어른들도 입을 수 있는 사이즈가 있긴 한데 보통 그 친구들을 겨냥해서 만든 같은 그 라인, 스트릿 라인 중에 하나고요. By 에드가 다비즈 써 있습니다. 네.
뭐 여기 뭐 연락처 같은 거 써져 있고 뭐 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해시태그 뭐 마이플레이그라운드 이렇게 나와 있네요.
자, 한번 이거를 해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나라랑은 좀 포장 방식이 조금은 다른 것 같아요. 뭐 요런 라인이 또 있네요. 요렇게 요런 실밥 라인이 이렇게 또 있고 밑에를 이렇게 테이핑으로 마감을 해서요. 이 부분을 뜯으면 될 것 같습니다.
가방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요거, 네, 요 밑에도 있어요. 보면 이제 밑에 마모, 예, 마모되는 거를 이제 방지하라고 요런 거를 잘 깔아 놓은 것 같아요. 요런 거 좌우에도 있고 밑에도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가져온 준비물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십삼 인치 노트북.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보시면 이게 십삼 인치 노트북이 들어간다고 돼 있어요. 한번 안에 보실까요? 약간 솔직히 말해서 엄청 고급스럽진 않아요. 뭐 마냥 저렴하진 않지만 그렇다고 엄청 고급스럽진 않은 그런 느낌의 가방이에요. 마감도 보면은 조금 아쉬운 면이 조금은 있긴 있어요. 이렇게 아마 여기다가 노트북을 넣으라고 만들어 놓은 공간 같은데 이게 들어가나? 한번 넣어보겠는데 이거 안 들어가는 것 같은데 아까 보니까. 어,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약간 근데 빡빡해요. 약간 아, 이 네덜란드 친구들이 조금 마음을 좀 넓게 썼으면 좋겠어요. 조금 더 넓게 써도 좋을 것 같은데 저 안. 근데 케이스를 만약에 착용한다면 이 맥북 같은 경우에, 아니면 특히 또 노트북 조심해서 쓰시는 분들은 수납하기 어려우실 것 같아요. 어, 지금 이것도 좀 들어. 어, 네, 들어갔어요. 들어가긴 들어가네요. 들어는 가요. 들어는 갔습니다. 예, 노트북이 들어는 갔고요. 어, 일단 착용감도 굉장히 우수하고 뭐 수납 공간이 아쉽다고 하면 아쉬울 수 있지만 그래도 충분히 뭐 십삼 인치 노트북도 아까 어렵게 들어가긴 했지만, 그리고 가장 이 가방의 메리트인 볼을 넣을 수 있다는 볼 컨테이너 기능을 할 수 있다는 점에서 어, 제가 봤을 때는 어, 상당히 만족스러운 그런 제품이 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을 통해 좀 몬타라는 브랜드에서 조금 더 잘 알게 되셨나요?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판나코리아의 디케이 디그다가였습니다. 학교 다녀오겠습니다.